오늘 나라사랑 선언하는 제 의에 제가 제복을 입고 나와서 축사한 배경은 여러분의 단체 총회장이신 이만희 총회장님께서는 바로 육이오 참전 국가 유공자십니다. 육이오 하면은 여러분들은 생소하겠지만은 육이오 전쟁 당시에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못 먹고 못 살고 헐보고 있는 찰나에 북한에서는 새벽 유월 이십오일 날 새벽 네 시에 탱크 이백사십이 대, 비행기 백칠십 대, 북한 괴뢰군 오만 명이 동시에 우리 한국을 남한을 침범을 했습니다. 무방비로 있던 우리 대한민국은 후퇴를 시작하기 위한데 서울이 함락되고 수원이 함락되고 대전이 함락되고 대구가 함락되고 마지막 낙동강 전선이 함락되면 대한민국은 영원한 지구상에서 없습니다. 근데 미군 유엔군 미 매더 장군이 구월 이십칠일 날 인천 상륙작전을 해가지고 바로 대한민국을 이렇게 탄생을 시켰습니다. 근데 반면에 미군을 물러나라고 데모하는 그 국민은 어느 나라 국민인지 국가 유공자로서 이해가 안 갑니다. 삼 년 삼 개월 동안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이 나라가 회전으로 들어간 상태에서 바로 미국에서 월남 전쟁이 있습니다. 아시아 십구 세기에서는 두 전쟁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육이오 전쟁과 베트남 월남 전쟁이 발발이 됐습니다. 미군이 월남에서 천구백육십오 년도 철수를 하면서 바로 우리 한국군들이 그 자리를 메꿔지기 시작합니다. 월남 참전 용사 삼십이만 명이 팔 년 팔 개월 동안에 우리는 대한민국 경제 발전을 위해서 당시 전투수당, 일명 생명수당입니다. 생명수당 육백 불을 받았을 당시에 대한민국